고은이 지금 어디 가요?
에버랜드요.
에버랜드. 에버랜드 가서 뭐 할 거예요?
고니 시크릿 쥬쥬 비행기 탈 거예요.
시크릿 쥬쥬 비행기 타고 또 뭐 할 거예요?
기린 볼 거예요.
기린 볼 거예요. 동물 친구들 만나고 놀이기구도 타고 너무 재밌겠다, 고은이.
네.
재밌게 보내고 와요.
네. 안녕.
안녕.
사랑해요. 안녕. 뿅. 뿅.
펭귄 안녕.
안녕.
고은이도 안녕.
안녕.
물 들어간다, 물에 들어간다. 그러면 어때? 그치? 이렇게 가는 거야, 계속. 재밌지? 이제 동물들 구경해. 어때? 와, 재밌지? 와, 이렇게 재밌어요. 야, 이 신발 젖었다. 와, 와, 재밌다. 앞에 봐봐. 재밌지? 와, <laughs> 물이 철렁철렁해. 와, 차가, 차가, 차가.
아, 바지 다 젖었어.
아, 바지 다 젖었어?
아이, 신발 다 젖었네.
에이, 뭐야, 이. 다 젖었지? 재밌었어요?
네.
안녕.
자, 봐봐.
저는 신라면 브릿지의 정다연 셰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친구의 인사드릴까? 안녕하세요. 귀엽죠? 자, 그럼 오늘은 우리 사이가 싫어하는 것 한번 봐야죠. 사이야, 출발!
와, 너무 잘한다.
반대쪽 볼까? 출발!
와, 빨라. 계속 멈추냐?
우리 사이가 자유롭게 수영할 수 있는 이유는 자신의 천적인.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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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뛰어내려?
힘차게 점프!
와, 오, 대박.
그리고 이렇게 물속에서 밥을 먹을 때 여러 번 씹지 않고 꿀꺽꿀꺽 삼켜서 먹는답니다. 잡아다!
와, 멋있지?
자, 우리 렉스가 이렇게 시원하게 수영을 또 어디가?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렉스예요.
<laughs> 야, 재간동이네.
다시 하는 것 많은데 우리
네? 안녕. 아빠. 안녕. 안녕. 안녕.
우와, 부딪힌다. 우후후후. <laughs> 어, 출렁출렁. 우와. 또 돈다.
어, 코끼리 찾았다. 코끼리 찾았다.
우와.
또.
<laughs> 다 젖었어.
뭐 나올까? 어떤 동물이 나올까? 어떤 동물 나올까? 어, 뭐야?
신발 다 젖었어.
아니, 아까보다 더 심하게 우리 들어오는데?
또 돈다.
악어도, 악어도. 아, 차가워. 신발 차가워. 이제 사람 입고 끝났다.
와, 큰일 났다. 나물 대박 들어오겠는데?
내가 막아줄게. 야, 뭐야? 내가 막았다. 바로 막았지?
아이고.
우리 아까 이 정도 안 들었는데 지금은 체중이 비례하나 봐.
더 재밌다.
시원하지? 어, 엄마 쫄딱 젖었다, 야. 재밌지, 근데? 어, 아빠 안녕. 사람 어딨지? 아빠가 끝났는데? 아, 지나갔나 봐. 아이고, 애기. 재밌었다. 끝났다.
끝났네.
야, 시원하게 젖었다.
오케이.
아, 젖었어. 다 젖었어. 아, 이 정도는 애교, 애교.
끝나, 이제?
탔는데 기분이 어떤가요? 좋아요. 나도 좋아요. 재밌었나요? 다 젖었나요? 팬티는? 젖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탐험을 떠나게 될 탐험대장 도로시. 이쪽은 여러분들의 안전을 책임져 주실 멋진 루피 캡틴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가장 먼저 대원 여러분들의 오른쪽 로스트밸리 벽화가 보입니다. 잊혀진 계곡이라는 뜻이고요.
로스트밸리.
저희 오늘 총 4가지 지역 탐험해볼 예정인데 그중 첫 번째 지역이 뜨거운 사막의 아이콘 낙타 친구들 양쪽에서 등장. 오른쪽에 있는 친구 먼저 살펴볼게요. 우리 친구 이름 쌍봉낙타, 봉이 두 개인 쌍봉낙타 친구고요.
우와.
우리 친구 2000년도 밀레니엄 해에 태어나서 밀레봉이라는 예쁜 이름 가지고 있는 공주님이에요. 우리 밀레봉 친구 만나봤다면요.
우와, 쟤 누구래?
반대편에 살고 있는 친구 한번 살펴볼게요.
이름이 뭐야?
쌍봉낙타 친구보다 다리가 길고 봉이 하나인 단봉낙타 친구 만나볼 수 있는데요.
쌍봉 낙타래. 아, 단봉 낙타.
우리 낙타 친구들 입안에 돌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시가 있는 선인장 같은 음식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친구들입니다. 낙타 친구들 만나봤다면요. 이어서 이웃집에 살고 있는 친구 만나보러 가볼게요. 대원 여러분들의 왼쪽 편에서 바바리안 친구 등장합니다.
우와.
우리 친구 크게 특징 두 가지 가지고 있어요. 큰 뿔과 풍성한 가슴털이 특징인데요. 우리 친구 저 뿔로는요, 바닥에 있는 모래를 긁어서 모래 목욕을 하는 친구들이고요. 풍성한 가슴털로는요. 가볼게요. 대원 여러분들의 왼쪽 편에서 귀염둥이 알파카 친구 등장합니다.
고나, 쟤 누구야?
모카, 초코, 밀크라고 하는 친구들이고요.
알파카?
우리 알파카 친구 화가 나면 무엇을 하는지 알고 계신 대원분들 계실까요?
우와.
맞아요. 우리 알파카 친구 화가 나면 침을 퇴 하고 뱉는 친구들인데요. 한 가지 더 재미있는 사실, 엄마 알파카 친구 임신을 하게 되면 아빠 알파카 친구에게 일주일 동안 침을 뱉습니다. <laughs> 이렇게 작고 귀여운 알파카 친구까지 만나봤다면요.
아빠가 잡아줄게.
내려갑니다.
우. 우와.
우리 버스 안전하게 동굴 속으로 들어왔어요. 대원 여러분들, 바깥에는요 멋진 대나무 숲 펼쳐지는데요. 대나무 굉장히 날카롭기 때문에 예쁜 손은 꼭꼭 안쪽에서만 이용해주세요. 이쯤 되면 나타나는 양쪽에서 코끼리 석상 등장합니다.
우와.
우리 코끼리 친구 실제 비율인 1대1 비율로 제작되었고요. 가까이서 보면 이런 느낌이다 라고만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이마가 움푹 파여있고 귀가 작은 아시아 코끼리 특징을 본따 만들었어요.
멋진 대나무 숲을 지나서 캡틴의 화려한 운전 실력 돌리고 돌리다 보면 가파른 절벽을 지나가 커다란 코끼리 등장.
코끼리다.
우리 코끼리 굉장히 크죠?
우와.
이렇게 큰 만큼 많이 먹어요. 하루에 약 100kg의 밥을 먹고요. 약 50kg의 응가를 싸는 친구들입니다. 이렇게 코끼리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저 코를 보시면요. 저 코는 뼈가 아니라 약 15만 개의 근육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또 코끼리 친구의 등을 보면요.
안녕 해줘.
풀이나 진흙이 굉장히 많이 묻어있는 거 볼 수 있는데요.
아하하.
저건 우리의 선크림처럼 코끼리 친구가 발라서 예민한 피부를 보호하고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코끼리 친구 만나봤다면요. 이어서 이웃집에 살고 있는 좀 더 특별한 친구 만나보러 가볼게요.
안녕.
회원 여러분들의 왼쪽 편에서 우리 코끼리 친구 밥을 먹으러 갔나봐요. 이어서 다음 동물 친구 만나보러 떠나볼 텐데요.
밥 먹으러 갔대.
덩치가 큰 친구 만나봤다면 목이 긴 친구 만나보러 가볼 거예요. 맞아요. 기린 친구 만나러 키가 큰 기린 친구 등장합니다. 우리 기린 친구 키가 굉장히 큰 거 볼 수 있어요.
우와.
태어나자마자 약 180cm의 장신으로 태어나는 친구들이고요.
기린이야. 기린 안녕 해줘.
1년에 약 1m씩 다 자라면 우리 아파트 약 2층에서 3층 높이까지 자라는 친구들입니다. 이렇게 키가 큰 기린 친구들 사이에서 보이는 작고 귀여운 아기 기린 친구 만날 수 있어요.
우와. 아기 기린이래.
조금 작죠? 우리 아기 기린 친구 이름은 마루라고 해요. 우리 마루 친구는 작년 5월달에 태어났고요. 현재는 약 3m 20cm의 큰 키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린 친구 조금 이따가 다시 한 번 더 만나보도록 하고요. 이어서 대원 여러분들의 오른 얼룩말 친구 모양이 똑같이 생겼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우리의 지문처럼 각기 다른 무늬를 가지고 있어요.
우와.
가운데를 기준으로 좌우대 펠리컨 친구 만나볼 수 있어요. 오른쪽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 안 보이시면 잠시 일어나셔서 관람해 주셔도 괜찮으시고요.
우와, 펠리컨이래. 여기 봐, 얘, 새야.
우리 펠리컨 친구 부리 아래가 굉장히 쭉 늘어나는 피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약 12리터의 물과 먹이를 보관할 수 있는 저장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응.
쉽게 말해서 500ml짜리 생수가 무려 24병이나 들어가는 어마어마한 저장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펠리컨 친구까지 만나봐.
어.
강 건너 옆 동네 사자 친구 만나볼 수 있어요.
우와, 사자다, 사자.
돌 위에서 쉬고 있는 모습 볼 수 있는데요.
사자 저기. 어.
우리 사자 친구 하루에 약 18시간 동안은 잠을 자고요.
악어도 있었어. 저기 사자, 저기 앉아있지.
깨어있는 약 6시간 동안만 사냥을 하는 아주 아주 잠꾸라기 친구들이랍니다. 우리 사자 친구들까지 만나봤다면요.
와.
이어서 로스트밸리의 전설 백사자 친구 만나보러 가볼 텐데요. 저 한 번씩 찰칵찰칵 찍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와, 백사자래.
이어서 다음 동물 친구 만나보러 떠나겠습니다. 출발! 그래서 만지거나 놀래키면 기린 친구가 더 놀래기 때문에 꼭꼭 예쁜 눈으로만 카메라 렌즈로만 바라봐 주실게요.
기린 안녕.
기린 친구 만날 수 있는 장소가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곳까지 안전하게 이동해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은색 안전봉 바깥으로 손이나 소지품 나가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꼭꼭 은색 안전봉 안쪽에서만 이용해 주실게요.
우와.
우리 친구 이름은요, 그루라고 해요. 제가 가운데로 지나가야 해서 잠시만요.
우와.
우리 그루 친구 약 45cm의 굉장히 긴 혀를 가지고 있어요. 지상에 사는 포유동물 중에서 두 번째로 가장 긴 혀를 가지고 있고요.
우와. 보나, 이거 봐. 나온다. 여기 봐. 안녕.
우리 그루 친구에게 와줘서 고맙다고 인사하고 다음 친구 만나보러 갈게요. 그루 안녕, 와줘서 고마워.
안녕 해줘.
이어서 다음 동물 친구 만나보러 가볼 텐데요.
잘했어.
영화 슈렉의 대원 여러분들의 왼쪽
안녕.
안녕.
편으로 홍학 친구 등장했습니다. 우리 홍학 친구 영어로는 플라밍고라고 부르고요. 굉장히 예쁘게 생긴 거 볼 수 있어요. 사진 찍으면 예쁘게 나오니까요. 한 번씩 다들 찰칵찰칵 찍어주시고요. 우리 홍학 친구 태어났을 때는 흰색과 회색의 무채색의 털을 가지고 태어나지만 주로 먹는 먹이 새우와 게의 붉은색 색소로 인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분홍 색깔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또 우리 홍학 친구 다리 쪽을 자세히 보시면요, 무언가 덮여있는 부분 보실 수 있는데요. 저 부분 무릎이 아니라 발목입니다. 그래서 우리 홍학 친구는 다리가 긴 게 아니라 발목이 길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또 우리 홍학 친구의 부리랑 부리를 맞대면 어떤 모양이 될까요? 맞아요. 하트 모양이 되죠. 그래서 저희 로스트밸리에서는요, 사랑해 라는 말 대신에 홍학해 라는 말 쓰고 있습니다. 로스트밸리까지 오셨는데 안 하고 넘어가긴 너무 아쉽잖아요. 사랑하는 대원 여러분들 서로를 향해서 아니면서 홍학해 라고 해주시고 이번 단어 마무리해보도록 할 거예요. 안 하시면 마이크에 대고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홍학해.
오늘 만나보신 대부분의 동물들, 코뿔소를 포함한 대부분의 동물 친구들이 멸종 위기 동물 친구인데요.
홍학해.
오른쪽에서 코뿔소 친구 한 번 더 만나볼 수 함께 탐험을 떠났던 탐험대장 도로시.
있었어? 안녕.
이쪽은 여러분들의 안전을 책임져주신 멋진
어. 안녕.
안녕. 우! 빠빠. 또 온다.
안녕. 오, 돈다. 오! 안녕. 어때?
어? 내려 왜? 내리면 안 보여.
준비 출발. 안녕. 안녕.
보나.
아빠 안녕 해줘. 아빠 안녕.
아빠 안녕.
안녕. 여기 봐. 안녕. <laughs> 안녕. 친구 안녕.
엄마.
재밌게 타고 와. 운전 이렇게 해. 해. 안녕. 안녕. 도착. 어땠어? 재밌었어? 아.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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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그렇지. 뭐 하나 사줄까?
아니, 아니야.
와, 너무 재밌다. <laughs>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슛! 네, 두 번째 던져볼게요. 조금만 더 멀리 던져볼게요. 슛! 아, 아까워. 마지막. 화이팅, 화이팅! 슛! 오, 나이스!
오!
원하는 인형 하나 골라주시겠어요?
핑크색.
좋아.
좋아? 핑크색 주세요.
축하드려요.
와.
완료되었습니다.
가자. 아빠 차 나왔다. 가자.
3, 9, 1, 5.
군이 안녕. 에버랜드 안녕. 우리 차 저기 서 있다. 차 조심. 우리 발레 성공. 에버랜드 안녕. 다음에 또 만나. 언니 오늘 하루 어땠나요?
왔어요.
뭐가 제일 좋았나요?
너무 착한 게요.
유모차 타는 게 제일 좋았다고? <laughs> 좋은 시간 보내주고 와서 고마워. 안녕.
안녕.
에버랜드 성공.
성공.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엄마, 아빠, 재밌는데 또 데려가도 돼요. 사랑해요.
<laughs>
<laughs> 다 안아주고.
사랑해.
사랑해.